그 저기 이렇게 성도들이 동참하게 된 또 이런 저기 사연이 있으신데 뭐 말씀 좀 해주시죠. 심방 다니시면서 또 이렇게 감사헌금 또 이제 전달받으시고 했는데.
아, 우리 신학생들, 기숙사생들이 식사를 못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참 너무 안타깝더라고요.
네. 네, 예.
마침 우리 조정진 목사님이 예, 또 신학생들 도시락 후원한다는 소리를 듣고 아, 정말 귀한 일이다.
네.
우리도 동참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고난주간에 어, 성도들에게 금식하고 이제 헌금해서 그걸로 후원하자 했더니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고, 이제 또 모자란 금액은 대심방을 하면서 어, 식사를 안 하고 식사 접대비를 저한테 주시면 제가 좋은 데 쓰겠다 했는데 마침 또 여기에 쓰게 돼서 또 여러모로 어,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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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네. 음. 네. 호응이 좀 좋으셨어요?
아, 성도들이야 뭐 전혀, 어, 전혀 거부감 없이 아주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.
성도들. 네. 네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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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뭐 앞으로 또, 또 다음 학기도 또 기대되고 또 목사님 또 이렇게 계속 사랑을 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앞으로 뭐 관심 가지고 힘 닿는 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